며칠 전 이공팔공 치약 뉴스 보셨습니까? 평생 믿고 썼던 그 이공팔공 치약에서 가습기 살균제 성분 검출됐다는 놀라운 소식이었죠. 그런데 정말 죄송하지만 그 뉴스 보고 치약만 갖다 버린다고 끝날 일이 아닙니다. 지금 구독자님 댁 욕실 선반에 남아있는 다른 치약들, 걔네들은 안전할까요? 장담하는데 브랜드만 다를 뿐 똑같은 독이 들어있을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이 닦아라 하는 잔소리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입속으로 밀어넣은 그 하얀 거품이 어떻게 여러분의 뇌세포를 녹이고 치매를 불렀는지 그 끔찍한 진실을 의학적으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안 보시면 고작 치약 하나 때문에 십 년 뒤 요양병원 천장만 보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칠십이 세 김정자님이 따님 손을 잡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술, 담배도 안 하고 매일 양치질도 세 번씩 꼬박꼬박 했는데 왜 머리가 자꾸 멍하고 기억이 안 납니까? 하시더라고요. 엠알아이 사진을 보니까 뇌세포가 군데군데 하얗게 변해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독성 물질에 의한 손상이었죠. 제가 김정자님께 여쭤봤습니다. 혹시 양치하실 때 거품 많이 나는 거 좋아하시죠? 그리고 헹굴 때 대충 헹구시죠? 김정자님이 깜짝 놀라시더군요. 아니, 그걸 어떻게 아세요? 김정자님의 뇌를 망가뜨린 건 세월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입안에 남은 화학 거품이었습니다. 평생 오복 지키겠다고 했던 양치질이 오히려 뇌를 파괴하는 자해 행위였던 겁니다. 도대체 치약 속에 뭐가 들었길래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 당장 치약 뒷면 한번 보세요. 깨알 같은 글씨 속에 이산화티타늄 혹은 산화티탄이라고 적혀 있다면 그건 치약이 아니라 하얀 페인트입니다. 이게 원래 어디 쓰냐면요. 페인트 하얗게 만들 때 도넛 위에 뿌리는 하얀 가루 만들 때 쓰는 색소입니다. 치약을 먹음직스럽게 보이게 하려고 넣은 거죠. 색소 좀 먹으면 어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입자가 나노 단위로 작아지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십만 분의 일 크기인데요. 우리가 칫솔로 잇몸을 문지르면 미세한 상처가 나죠. 이 하얀 가루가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혈관을 탑니다. 서울대 병원이나 해외 연구 결과를 보면요. 입안 점막은 피부보다 흡수율이 두 배나 높습니다. 더 무서운 건 소화기관을 거치지 않고 바로 뇌로 직행한다는 겁니다. 원래 우리 뇌에는 뇌 검문소라는 게 있어서 나쁜 균을 막아주거든요. 그런데 이 하얀 가루는 너무 작아서 이 검문소를 유령처럼 통과해버립니다.
뇌 속에 들어간 이 가루는 신경세포에 껌딱지처럼 들러붙어서 계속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게 바로 알츠하이머 치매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거 먹으면 유전자까지 망가진다 해서 식품에 넣는 걸 전면 금지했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무서워서 안 먹는 독을 우리 시니어 가족분들은 일 플러스 일 행사하네 하면서 매일 아침 입에 넣고 계셨던 겁니다. 두 번째 범인은 바로 거품입니다. 양치할 때 입안 가득 거품이 보글보글 나야 아, 개운하다 아시죠? 그 거품 만드는 게 sodium lauryl sulfate라는 성분인데 이름이 어렵죠? 그냥 바닥 청소용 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동차 세차할 때 기름때 벗겨내는 그 독한 성분 맞습니다. 이게 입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미각을 마비시킵니다. 양치하고 귤 먹으면 엄청 시고 쓴맛 나죠? 혀의 세포가 화상을 입어서 그런 겁니다. 둘째, 입안을 사막으로 만듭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나이 들수록 침이 말라서 고생하시는데 이 독한 세제가 남은 침까지 싹 말려버립니다. 침이 마르면 어떻게 될까요? 입안 세균을 막아주는 방어막이 사라지니까 세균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최근 치의학계 논문을 보면 이렇게 늘어난 gingivalis라는 입속 세균이 잇몸 혈관을 타고 뇌로 올라가서 치매를 일으킨다는 게 정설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거품 많이 나야 좋다는 생각 제발 버리셔야 합니다. 그거 다 기업들이 만든 상술이거든요. 닥터 박의 치약 처방. 자, 오늘부로 우리 집 치약 싹 물갈이 합시다. 아깝다고요? 뇌 썩어서 요양원 가는 비용보다 치약값이 훨씬 쌉니다. 마트나 약국 가시면 딱 세 가지만 확인하세요. 일. 흰색 가루 금지. 성분표에 티타늄, 티탄 글자 보이면 무조건 탈락. 이. 색소 금지. 알록달록한 줄무늬 있는 거, 파란색이나 빨간색 치약 절대 금지. 삼. 천연 거품 확인. cocoyl glutamate 같은 천연 성분이 든 걸 고르세요. 거품은 좀 덜 나고 밍밍해도 양치하고 나서 입이 마르지 않는 게 진짜 좋은 치약입니다. 치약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무서운 놈이 바로 샴푸입니다. 원장님, 샴푸는 씻어내는 건데 뭐가 문제예요? 하시겠지만 천만에요. 경피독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입으로 막는 독은 간에서 구십 퍼센트 해독이라도 되지만 피부로 들어오는 독은 해독도 안 되고 바로 피 속에 쌓입니다. 특히 우리 두피는요, 우리 몸 피부 중에서 모공이 제일 크고 많습니다. 흡수율을 비교해보면 팔뚝 안쪽보다 두피가 삼 점 오 배나 높습니다. 우리가 뜨끈한 물로 머리 감으면 모공이 활짝 열리죠? 그 사이로 샴푸 속 화학 성분들이 콸콸 쏟아져 들어가는 겁니다.
산부인과 의사들이 모이면 하는 무서운 얘기가 있습니다. 아이를 낳으러 온 산모 양수가 터졌는데 세상에 그 양수에서 엄마가 평소 쓰던 샴푸 냄새가 진동을 하더라는 겁니다. 이게 의학적으로 무슨 뜻인지 아세요? 머리로 흡수된 화학 성분은 기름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혈관을 타고 돌다가 우리 몸에서 지방이 가장 많은 곳에 가서 쌓입니다. 여자는 그게 바로 자궁이고 남자는 전립선과 콩카치입니다. 원인 모를 자궁 물혹, 생리통, 아버님들 전립선 비대증, 그냥 늙어서 생긴 게 아닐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향기 좋다면서 썼던 그 샴푸가 범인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샴푸통 뒤집어 보세요. 파라벤, 페녹시에탄올 이런 거 적혀 있죠? 샴푸 썩지 말라고 넣는 방부제입니다. 이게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은 이걸 여성 호르몬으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멀쩡한 호르몬 체계를 엉망으로 만들어서 유방암, 자궁암 위험을 확 높이는 겁니다. 또 머릿결 부드럽게 한다고 디메치콘, 실리콘 들어간 거 쓰시죠? 이건 머리카락을 비닐랩으로 코팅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당장은 찰랑거리죠. 하지만 두피 모공을 꽉 막아버립니다. 모공이 숨을 못 쉬니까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우수수 빠지는 겁니다. 비싼 탈모약 드시지 말고 샴푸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닥터박의 샴푸 원칙. 그럼 어떻게 감아야 내 몸을 지킬 수 있을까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저녁에 감으세요. 하루 종일 쌓인 먼지랑 피지, 자기 전에 씻어야 두피가 재생됩니다. 아침 샴푸는 두피 보호막을 깎아내서 자외선에 화상 입게 만듭니다. 두 번째, 애벌 샴푸 하세요. 샴푸 바로 문지르지 마세요. 미지근한 물로 일 분 이상 충분히 헹구세요. 물로만 잘 헹궈도 노폐물 팔십 퍼센트는 나갑니다. 그 다음에 샴푸는 오백 원 동전만큼만 쓰시는 겁니다. 세 번째, 성분 확인. 설페이트, 파라벤, 실리콘 없는 약산성 샴푸. 그리고 향기 너무 진한 건 피하세요. 그 인공 향료가 다 석유에서 뽑은 독입니다. 치약, 샴푸까지 바꿨다고 안심하셨나요? 진짜 복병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매일 입속으로 들어가는 칫솔입니다. 지금 욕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칫솔 어디에 두셨습니까? 혹시 세면대 위 컵에 꽂아두거나 변기 옆 선반에 그냥 올려두진 않으셨나요? 충격적인 연구 결과 하나 말씀드릴게요. 영국의 맨체스터 대학 연구팀이 가정집 칫솔을 수거해서 검사해봤더니 평균적으로 칫솔모 하나에 일억 마리 이상의 세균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더러운 거냐면요. 우리가 매일 앉는 변기보다 세균이 무려 이백 배나 더 많은 수치입니다. 쉽게 말해서 매일 아침 변기물을 퍼서 입안을 헹구고 계신 거나 다름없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나는 매일 깨끗이 씻어서 꽂아두는데 왜? 하고 억울하시죠? 범인은 바로 변기 뚜껑입니다. 많은 분들이 용변 보고 물 내릴 때 뚜껑 안 닫고 내리시죠? 그때 물이 소용돌이 치면서 미세한 물방울이 사방으로 튀어오르는데 그게 무려 육 미터까지 날아갑니다. 그 물방울 속에 뭐가 들어있겠습니까? 네, 바로 대장균, 식중독균, 곰팡이 포자들입니다. 이 똥물 미스트가 공중에 떠다니다가 어디에 내려앉을까요? 축축하고 따뜻해서 세균이 살기 딱 좋은 곳, 바로 젖어있는 칫솔모 사이사이입니다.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다음날 아침에 그 칫솔을 입에 넣고 아, 개운하다 하는 거죠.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으십니까? 칫솔 좀 더러우면 어때? 배탈 좀 나고 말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이 세균들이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걸 치주염이라고 하는데요. 치주염은 입안에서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 잇몸에는 수많은 모세혈관이 있죠. 염증으로 이 혈관이 터지면 입속 세균이 혈관이라는 고속도로를 타고 전신으로 퍼져나갑니다. 일. 심장으로 가면 심장혈관에 혈전을 만들어서 심근경색, 협심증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심장병 환자들의 혈관에서 치주염균이 발견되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이. 뇌로 가면 치약편에서 말씀드렸죠. 치매의 직행열차입니다. 치주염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보다 치매 걸릴 확률이 일 점 칠 배나 높습니다. 삼. 췌장으로 가면 췌장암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높아집니다. 칫솔 관리 하나 잘못했다가 암에 치매까지 걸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비싼 칫솔 살균기 사야 할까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됩니다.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 알려드립니다. 일. 변기 뚜껑 닫기. 이건 생명수칙입니다. 물 내릴 때 무조건 뚜껑 닫으세요. 가족들에게도 뚜껑 안 닫으면 밥 안 준다고 엄포를 놓으셔야 합니다. 이. 전자레인지 삼십 초. 일주일에 한 번씩 마른 칫솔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딱 삼십 초만 돌리세요. 세균 구십팔 퍼센트가 죽습니다. 단, 칫솔에 금속 장식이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삼. 두 개 번갈아 쓰기. 칫솔 하나만 쓰면 마를 새가 없어서 세균이 득실거립니다. 두 개를 두고 하루씩 번갈아 가며 써서 이십사 시간 바짝 말린 칫솔을 쓰세요. 건조가 최고의 살균입니다. 사. 한 달에 한 번 교체. 칫솔모 벌어질 때까지 쓰지 마세요. 겉보기엔 멀쩡해도 한 달 지나면 세균 아파트 됩니다. 아까워하지 말고 과감히 바꾸세요. 양치질을 하고 나서 뭔가 부족하다고 가글로 마무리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입안이 화해지면서 세균이 다 죽는 것 같은 그 느낌, 저도 압니다. 하지만 매일 습관적으로 가글 하시는 분들, 구강암이라는 시한폭탄을 입에 머금고 계신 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양치할 시간 없으니 가글이라도 해야지 하고 밥 먹고 가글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입냄새 싫어 하면서 하루에도 수시로 가글 하시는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가글은 약이 아닙니다. 잘못 쓰면 독입니다. 시중에 파는 가글 뒤에 성분표 보신 적 있으세요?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바로 알코올, 에탄올입니다. 소주보다 알코올 도수가 높은 제품도 수두룩합니다. 이 알코올이 입안에 들어가면 두 가지 끔찍한 일을 저지릅니다. 첫째, 입안 점막을 깎아냅니다. 알코올이 증발하면서 입안 수분을 뺏어가죠? 그러면 점막이 얇아지고 상처가 납니다. 그 상처 틈으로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 같은 발암물질이 훨씬 쉽게 침투합니다. 그래서 흡연자가 가글을 자주 하면 구강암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둘째, 아세트알데히드를 만듭니다. 알코올이 입안에서 분해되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일 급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이게 입안에 계속 남아서 세포를 공격하는 겁니다. 실제로 호주 멜버른 대학 연구를 보면 알코올 함유 가글을 자주 쓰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구강암 발생 위험이 이십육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가글이 무차별 폭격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 입안에는 충치균 같은 나쁜 균도 있지만 면역력을 지켜주는 유익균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한 알코올 가글은 피하 식별 없이 다 죽여버립니다. 유익균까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입안 생태계가 파괴돼서 오히려 곰팡이균, 칸디다증이 생기거나 내성이 생긴 슈퍼박테리아가 번식해서 입냄새가 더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양치하고 바로 가글 하시는 것도 최악입니다. 치약의 계면활성제와 가글의 염화물 성분이 만나면 치아를 까맣게 변색시킵니다. 이 깨끗해지려고 한 짓이 이를 썩게 만들고 누렇게 만드는 겁니다. 닥터박의 가글 원칙. 그럼 가글 다 갖다 버려요? 아니요. 제대로 쓰면 됩니다. 일. 성분 확인. 무조건 무알코올 제품을 고르세요. 색소 없는 투명한 게 좋습니다. 파란색 물약 같은 건 피하세요. 이. 시간차 공격. 양치하고 바로 하지 마세요. 최소 삼십 분 뒤에 하세요. 그래야 치아 변색을 막습니다. 삼. 하루 한 번만. 하루 두 번 이상은 독입니다. 정말 급할 때만 쓰세요. 사. 최고의 가글. 돈 한 푼 안 드는 최고의 가글은 소금물입니다. 미지근한 물에 소금 반 티스푼 타서 헹구세요. 살균력은 최고입니다. 댁에서 물 드실 때 그냥 수돗물 틀어서 드시는 분 계신가요? 거의 없으시죠? 수돗물은 찝찝하다면서 비싼 정수기 렌탈해서 드시거나 무거워도 꼬박꼬박 생수 사다 드시잖아요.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왜 우리 몸에 닿고 숨 쉴 때 폐로 들어오는 씻는 물에는 그렇게 관대하십니까? 매일 아침 뜨끈한 물로 샤워하실 때 욕실 가득 차는 그 하얀 수증기, 그게 단순한 수증기가 아니라 염소가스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다섯 번째 시한폭탄은 바로 낡은 수도관과 샤워기에서 쏟아지는 잔류 염소와 녹물입니다.
수돗물을 소독할 때 염소라는 약품을 씁니다. 세균 죽이려면 어쩔 수 없죠. 문제는 이 염소가 가정까지 올 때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걸 잔류염소라고 하는데요. 미국 화학회 연구 결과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샤워할 때 호흡기와 피부로 흡수되는 유해물질의 양이 수돗물을 그냥 마실 때보다 세네 배 더 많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샤워할 때 따뜻한 물을 틀면 욕실이 밀폐된 상태에서 온도가 올라가죠. 이때 물속에 있던 잔류염소가 휘발되면서 트리할로메탄이라는 발암물질이 섞인 가스로 변합니다. 우리는 기분 좋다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지만 사실은 폐 속 깊숙이 이 독가스를 들이마시고 있는 겁니다. 오래된 아파트 사시는 분들 샤워하고 나면 피부가 가렵고 눈이 따가운 적 있으시죠? 그게 다 염소가스 때문입니다. 아토피, 탈모는 기본이고 장기적으로는 폐 건강까지 위협합니다. 더 무서운 건 녹물입니다. 지은 지 십 년, 이십 년 넘은 아파트나 주택, 수도관 속 보신 적 있으세요? 사람 혈관에 콜레스테롤 끼듯이 배관 안에 시뻘건 녹과 중금속 찌꺼기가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우리 집 물은 투명한데? 천만에요. 눈에 안 보이는 미세한 녹가루가 섞여 나옵니다. 이 중금속물로 양치하고 세수하고 머리 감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샴푸, 치약의 화학성분과 이 중금속이 만나면 최악의 시너지를 냅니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고 뇌신경계에 독소를 쌓이게 합니다. 닥터박의 샤워 원칙. 그럼 샤워도 하지 말란 말이냐? 아니죠. 거르는 장치를 달면 됩니다. 일. 필터 샤워기 필수. 마트에 가면 만 원, 이만 원이면 녹물 제거 필터 달린 샤워기 삽니다. 이거 하나만 달아도 누런 녹물 걸러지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한 달 만에 필터가 시커멓게 변하는 거 보시면 내가 이 물로 씻었나 하고 기절하실 겁니다. 이. 비타민 필터. 염소 제거에는 비타민 C가 특효입니다. 비타민 필터를 끼우면 잔류 염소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중화시켜줍니다. 피부 가려움증 있는 분들은 이거 꼭 쓰세요. 삼. 환기. 샤워할 때 춥더라도 환풍기 꼭 켜시고 문을 살짝 열어두세요. 독성 수증기가 갇히지 않게 빼줘야 폐가 상하지 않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잡은 다섯 가지 범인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치약, 뇌를 녹이는 하얀 페인트 이산화티타늄, 거품 만드는 계면 활성제, 버리기. 샴푸, 자궁과 전립선에 쌓이는 경피독, 저녁에 감고 성분 확인하기. 칫솔, 변기보다 더러운 세균 막대기, 변기 뚜껑 닫고 두 개 번갈아 말려 쓰기.
가글, 구강암 부르는 알콜, 소금물로 헹구거나 무알콜 쓰기. 샤워기, 폐를 공격하는 염소가스, 필터 달고 환기하기. 아이고 복잡해, 이걸 언제 다 바꿔? 하고 한숨 쉬지 마세요. 한 번에 다 바꿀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이 변화가 구독자님의 십 년, 이십 년 건강을 결정합니다. 비싼 보약 한 재 지어 먹는 것보다 매일 내 몸에 들어오는 독을 막는 게 백 배, 천 배 더 중요합니다. 그게 진짜 의사가 권하는 장수 비결입니다. 지난번에 오셨던 김정자님 기억나시죠? 저랑 약속하고 치약, 샴푸 싹 바꾸고 칫솔 관리 시작하신 지 두 달 되셨는데 어제 오셔서 그러시더군요. 원장님, 머리가 맑아지고 입냄새가 싹 사라졌어요. 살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의사로서 가장 행복합니다. 우리 시니어만세 가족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아, 그렇구나 하고 끄지 마시고 지금 당장 욕실로 가보세요. 그리고 가족들 단톡방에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야, 우리 집 치약 좀 확인해보자. 한마디가 자녀들과 손주들의 건강까지 지키는 겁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진료 틈틈이 보고 꼭 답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맑은 정신과 건강한 노후, 저 박동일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